산천을 가르는 강과 너른 평야, 풍부한 일조량과 큰 일교차 덕분에 품질 높은 농축산물이 생산되는 곳, 수려한 자연의 충청북도 충주시를 찾았습니다. 이곳에선 어떤 부자농부를 만나게 될까요? 다시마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 농부가 다시마로? 이 부조화스러운 조합으로 부자가 됐다니, 하하, 그 소문이 사실일까요?
어, 어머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 근처에 다시마로 부자가 된 농부가 있다고 찾아왔는데 혹시 아세요?
다시마요? 다시마는 그 통통한 라면에 들어가는 거 아니에요?
아하, 그 통통한 라면이야?
난 다시마로 부자로 된 농부 들어봤는데요.
진짜요? 아니, 그런 분이 있어요?
그분 만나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
그 위에 올라가면 일하, 일하고 있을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일찍부터 푹푹 찌는 무더위인데 진짜 있습니다. 숨이 턱턱 막히는 폭염 속에서 일하는 이분이 맞을까요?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혹시 이 다시마로 부자가 된 부자농부 아세요?
예, 맞습니다.
찾았습니다. 부자농부.
그러면 어떤 작물로 부자가 되신 거예요?
이걸로 부자가 됐습니다.
어허, 종이로 꽁꽁 싸맨 이 작물의 정체는 과연 뭘까요?
이거 복숭아입니다.
아하, 복숭아. 향긋하고 달달한 과즙, 팡팡 터지는 한여름의 과일 복숭아군요.
저는 복숭아하고 사과 농사로 연매출 이억 이천을 올리고 있는 홍규상입니다.
복숭아 사과 재배 오 년차 홍규상 부자농부를 소개합니다. 농지 면적 약 사만 이천 제곱미터에서 귀농 오 년 만에 억대 농부가 된 홍규상 부자농부. 복숭아에서 사과까지 재배하며 부자로 성공한 비법, 지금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오전부터 기승을 부리는 무더위. 그 속에서 부자농부, 굵은 구슬떨보다 더 굵직굵직한 복숭아 수확에 여념이 없는데요. 그럼 어떤 복숭아를 수확하는 건가요?
여기 보면 여기 파랗죠? 익게 되면 이게 노랗게 돼요. 이것은 지금 익은 상태예요. 노랗게 되면서 깔이 빨갛게 이쁘게 나잖아요.
이야, 색깔만 봐도 익은 게 딱 먹음직스럽네요. 그런데 복숭아는 어떤 품종을 재배하시나요? 취향에 따라 골라먹는 재미가 있다면서요.
이건 천도복숭아예요. 맛이 좀 강해요. 신맛도 강하고 이 단맛도 강, 강해서 강한 맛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선호를 많이 합니다.
신맛과 단맛이 강한 천도, 표면에 솜털이 없고 윤이 나는 것이 특징.
이것은 월미라고 하는데요. 이것은 이제 백독과예요. 식감이 좀 아삭아삭하고 단맛이 굉장히 강해요.
백도는 껍질이 붉지만 과육은 하얗고 부드럽고요.
지금 따고 있는 황도가 있어요. 조금 딱딱할 때 따서 한 하루나 이틀 숙성해서 좀 말랑말랑할 때 잡수면은 굉장히 좀 이 단맛을 많이 느낄 수 있을 거예요.
황도는 껍질과 과육 모두 황금빛을 띠며 과육이 딱딱한 것이 특징입니다. 생김새는 달라도 모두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해 피부 건강에 도움을 주는 건 똑같다고 합니다. 보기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복숭아, 하하, 그럼 맛 좀 봐야겠죠.
아주 만족합니다. 당도도 좋고 아주 식감이 좋아요. 그래서 피디님도 한번 직접 한번 맛을 보세요. 뭔가 틀릴 거예요, 다른 집하고는.
과연 제작팀의 시식평은 어떨까요? 빨리 말해줘요, 피디.
식감이 진짜 아삭아삭하고 엄청 단데요?
엄청난 그 단맛, 말로 표현은 한참 부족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십팔 점 구 브릭스. 이야, 이건 완전 꿀인데요.
이게 좀 딱딱할 때는 어, 한 보통 십삼 브릭스, 십이 점 오 브릭스 나오는데 이게 숙성이 되면은 어, 하여튼 십팔에서 십구 브릭스까지 올라가더라고요.
단단한 황도가 꿀이 뚝뚝 흐르는 당도 높은 복숭아로 변하는 데는 따뜻한 햇빛 아래 숙성의 시간만 있는 건 아닐 텐데요. 특별한 비법이 또 있지 않을까요? 한 겹 옷도 더운데 작업복까지 챙기는 부자농부, 도대체 무슨 작업을 하려는 걸까요? 뙤약볕 과수원으로 나가는 부자농부, 그곳에서 통 하나를 챙기는데요. 샤키샤키 잘 흔들어준 액체를 통째로 붓습니다. 에? 그거 뭐예요?
복숭아를 좀 달달하게 해주는 영양제예요.
달달하게 해주는 영양제요. 노릿하고 투명한 액체, 도대체 뭐길래 달달하게 해주는 걸까요?
이것이 바다에서 온 다시마예요.
아하, 다시 봐요.
그러니까 이 요 바다에서 온 다시마가 여기에 쏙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다면 다시마 액비는 물에 얼마나 희석하나요?
오백 리터에 이 액기스를 일 리터를 집어넣어요.
그런데 어떤 계기로 다시마를 복숭아 나무에 공급하게 됐을까요? 어떤 효과가 있는 걸까요?
정부 지원 사업으로 복숭아 지력증진제로 나와 있길래 매뉴얼대로 해봤어요. 그런데 꼭지가 물르지도 않고 당도, 경도가 확연히 차이가 나더라고요.
다시마 액비의 효과를 직접 확인한 후 매년 빼놓지 않고 공급한다는데요. 공급 주기가 어떻게 되나요?
복숭아꽃 이제 한두 개 필 때 다시마 한번 치고 젓갈을 하고 나서 한 일주일 정도 있다가 봉지 씌우기 전에 한 번 더 엽면 시비를 해주는 거예요. 수확기 때 들어가지고 한 달 남겨놓고 한 번만 더 쳐주면은 당도, 경도, 향, 깔. 그러니까 이 과일이 갖춰야 될 것은 다 갖춰진다고 보면 돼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첫 번째, 다시마 액비로 당도와 경도를 잡아라. 그럼 당도 경도 꽉 찬 복숭아 수확해 보겠습니다.
몸통 노란 것은 무조건 따.
부자농부의 한마디에 손이 보일까 바쁘게 복숭아를 따는데요. 누구세요?
이 사람이요? 어, 애들 엄마.
안녕하세요.
노랗게 물오른 황도의 본격적인 수확. 그런데 이 넓은 복숭아 밭에 부부 두 분밖에 안 보이네요. 일손이 너무 부족한 거 아니에요?
복숭아는 둘이 남을 시킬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남을 시키다 보면은 우리야 몸은 편한데 이 불량품이 많이 나와요. 이 사람들이 이 황도 계열은 잘못 따면 손자국이 다 나요.
손바닥에다 힘을 딱 주고 손끝에는 힘을 주면 안 되고 손끝에다 힘을 주면 이따가 포장할 때 되면 이렇게 손자국 딱 있어요.
손끝은 거둘 뿐 손바닥에만 힘을 살짝 주고 따는데
어, 이것 좀 받아 일단.
주거니 받거니 찰떡 호흡입니다. 그런데 두 분 어떻게 만나셨어요?
직장 다닐 때인데 바로 앞에 이제 애들 엄마가 다니, 이제 졸업하고 와서 첫 직장이에요. 아르바이트를 해달라고 해서 주말에 갔는데 직원 중에 한 사람 나와 있어라 그랬더니 웬 아가씨가 분홍 치마 입고 나와 있더라고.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한 두어 번 이제 만나고 그랬는데 이제 진짜 안 만난대. 그러면서 시골을 내려간대. 그래서 그 다음 주부터는 매주 일요일마다 내려갔어.
아버지가 그 당시 남자가 집에 왔다 갔다 하면 다른 사람한테 시집을 못 간대요. 그래서 우리 아버지가 나를 쫓아낸 거지. 그래서 어쩔 수 없이 <laughs> 따라간 거지. 그건 똑바로 얘기해.
그래도 당신이 나 따라온다고 그랬잖아.
아, 그럼 따라가야지 어떡해요. 아버지가 내쫓았는데.
내쫓겼든 따라갔든 한마음으로 시작한 청춘들의 사랑은 그렇게 예쁜 결실을 맺었답니다.
나는 최고 행복해, 지금 이 순간이. 뭐 남들은 뭐 일이 힘드니 뭐하니 그런다지만 우리는 일만 있으면은 하여튼 즐겁고 행복하니까.
일이 있다는 건 즐거움이고 행복한 일이지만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았습니다.
서울에서 업면허 백팔 호 가지고 전기공사를 했어요.
저는 백조였었어요. <laughs>
십오 년 전부터 이제 큰 처남이 충주에 와서 과수 농사를 져라. 평생을 해왔던 일이어가지고 미련이 있어가지고 일 년 일 년 미루다 보니까 십 년이란 세월이 흘러갔어요. 그러다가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돼서 이제 오 년 전에 귀농을 하게 된 거예요.
내가 먼저 보따리 싸들고 내려왔지 뭐. <laughs>
본격적으로 농사를 시작했지만 복숭아에 천공병이 생겨 생산량이 턱없이 적었고, 궁여지책으로 사과나무를 심었지만 탄저병에 걸려 또 망연자실했답니다.
처음 농사 지면서 그런 시련이 있다 보니까 나무 붙잡고 진짜 울기도 많이 울었고, 에이, 올해 농사 못 지었으면은 내년에 잘 지어야지. 그걸 처음에는 무슨 소리인지 몰랐었어요. 그런데 지금은 그걸 실감을 해요.
문제점을 개선하기 위해 처남과 농촌 지도사의 도움을 받아 복숭아, 사과 농사법을 배우기 시작했고, 정부 지원 사업을 통해 양질의 비료를 제공받으면서 고품질의 과실을 생산, 고수익을 올릴 수 있게 됐습니다.
과일 밭에 갈 때마다 과일들한테 떨어지지 말고 잘 붙어 있어라. <laughs> 그러죠 뭐. 네가 나를 살리는구나 뭐 이런 식으로. <laughs>
속된 말로 좀 기분이 째지죠. 젊은 애들 말 맞다나. 진짜 너무 가슴이 뿌듯하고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일단은 좋은 제품이 나와야만이 좋은 가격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 또 남들이 봤을 때도 아, 저 집 농사 참 잘 지었더라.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는 너무 기분 좋잖아요.
소주! 소주! 얘는 소주, 얘는 맥주. 우리가 제일 좀 주위에서 많이 접하는 게 소주 맥주잖아요. 그래서 소주 맥주 지었어요.
어우, 반갑다, 소주. 맥주도 아니야.
너도 며칠 있다 불침번 서야 돼.
불침번이요? 아니, 애들이 불침번을 사요?
멧돼지가 복숭아나 사과에 단내를 맡고 가온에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매년 이맘때쯤이면은 개 다섯 마리를 교대로 불침번을 세우고 있어요.
이 작고 명랑한 녀석들이 험상궂은 멧돼지를 상대할 수 있을지 허허 참 걱정이 되는군요.
이 내눈박이는 천둥, 그리고 이제 얘는 도사.
어우, 천둥이 아주 듬직한데요. 도사는 이름대로 불침번 도사 같네요.
자, 오늘은 누가 불침번을 쓸까?
충성심 강한 녀석들 서로 나서는데 과연 오늘의 불침번은?
토르가 제일 나가니까 네가 오늘 불침번 서. 알았지?
토루 인사드립니다.
토르, 불침번 들어가는데 그렇게 좋아? 자, 이쪽으로.
토루를 데리고 복숭아 밭으로 가는 부자농부.
아, 너무 힘이 좋아.
과수원에 불침번을 둘 정도라니 그동안 멧돼지 피해가 얼마나 심했을까요?
복숭아 따먹으려고 가지를 다 찢어놔요. 그래서 사과도 마찬가지로 사과 따먹기 위해서 가지까지 다 찢어놓고 사과 다 따먹고, 그러다 보니까 이 개를 불침번을 세우는 거예요. 잘 지켜. 멧돼지 못 오게. 자, 안녕.
이렇게 부자농부의 하루가 마무리됩니다. 다음 날 수확해놓은 복숭아를 선별장으로 옮깁니다. 황도에 손자국이 나지 않게 크기별 선별도 부부만 작업하는데요. 그런데 이 여성 목소리는 뭐죠?
여기에 이게 전체 그람수가 있어요. 하나 드러낼 때마다 이제 몇 그램 몇 그램 해갖고 단수 말해주는 거예요.
오, 복숭아 단수를 척척! 신기하네요. 그런데 단수가 몇 가지로 분류되는 거죠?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한 열, 열 가지.
열 가지인데 어, 과수가 이제 선별되는 게 팔, 구, 십 이게 같은 과예요. 세 개로 항시 나눠져요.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그렇게 단위가 세 단위로 끊어지는데 가격이 차이가 나. 세 단, 세 단은 가, 같은 가격.
이렇게 이렇게 세 단위가 한 묶음으로 동일 가격이 매겨진다는 거군요. 선별이 끝난 복숭아는 배송 중 무르는 것을 방지해주는 완충제 포장을 해줍니다. 어? 그런데 복숭아에 붓질을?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비 안 올 때 따면은 안 해도 되는데 비 올 때 딴 거는 털이 뭉쳐 있어요. 복숭아 털이 이렇게 뭉쳐 있어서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는 좀 더 이쁘라고. <laughs>
야, 진짜 털 정리를 하고 나니 복숭아가 뽀얗고 예뻐지네요. 어? 부부뿐인 줄 알았던 선별장에 누가 계셨네요. 제법 손이 노련해 보이는데 이분 누구세요?
우리 딸, 우리 공주.
반갑습니다. 홍민지 씨. 어머니 따라 작업하는 모습이 하루 이틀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
이 년 전부터 도와드리기 시작했어요. 제가 하던 쪽이 전자상거래 인터넷 판매 쪽이어서 그쪽 판매를 주로 하고 있어요.
민지 씨가 인터넷 판매 사이트를 개설하고 제품 홍보와 판매 관리를 하면서부터 판매가 눈에 띄게 늘었다는데요. 개인 소비자에게 판매되는 복숭아의 택배 작업까지 딸 민지 씨의 몫. 그럼 송장이 붙지 않은 이 많은 복숭아 상자는 어디로 보내지나요?
판로는 경매장으로 나가는 거하고 이제 그게 서울하고 순천으로 이제 주로 많이 나가고요. 또 온라인 판매가 좀 많은 편인데 반응이 아직까지는 좋아요.
충성 고객들의 입에서 입으로 전하는 홍보 덕분에 전국으로 보내고 있다는 부자농부의 복숭아. 과연 연매출은 얼마나 될까요?
복숭아 연 매출은 경매장 가는 거하고 온라인 판매하고 해서 한 연간 한 일억 정도 돼요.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복숭아 경매장 납품 및 온라인 판매로 연매출 일억 원!
다음 날 점심, 장작불에 가마솥. 아이고, 이게 다 뭡니까? 이열치열 백숙이래요, 백숙.
고생해가 <laughs> 몸보신하려고.
백숙 만찬은 짓는 중인 별장에서. 하하, 역시 부자농부입니다. 신선이 부럽지 않네요. 그럼 이제 몸보신 좀 해볼까요?
아, 잘 삶아졌다. 그냥 자동으로 빠지는데.
너무 삶은 거 아니야? 많이 드세요.
음, 원래 배고픈데 먹어. 요즘 밥도 제대로 못 먹었으니까 오늘 영양 보충 해야 돼.
일하고 난 뒤 먹는 든든한 음식, 사랑하는 아내와 그림 같은 풍경. 그렇죠. 살맛 나는 게 이런 거죠.
좀 식었지?
응?
좀 식었지?
괜찮아. 아주 좋아. 삼십팔 년 동안 애들 엄마 그 손맛에 길들여져 있어가지고 맛 없어도 맛있게 느껴지는 거죠, 뭐.
말은 그렇게 해도 길들여지는 게 행복한 아내의 손맛, 농사도 그렇게 길이 들고 있습니다.
옛날에는 맨날 오빠가 놀면서 일하는 것 같아가지고 아유 나도 놀면서 일해야지 했는데 <laughs> 막상 해보니까 엄청 빡세요.
나는 정반대인데 왜 나는 내려와서 과일 농사 지라고 했을 때 안 했나. 진짜 후회가 많아요.
일이 즐겁다는 부자농부. 그러나 아내는 걱정이 됩니다.
난 사소하게 좀 많이 다퉈요. 그래, 그, 그래서 항상 걱정이에요.
왜 조심을 하는데도
기계도 좀 조심히 다루고 내 말도 좀 잘 듣고.
더 이상 얼마만큼 잘 들어.
맞지?
하여튼 지금같이 건강하고 씩씩하게 그냥 지금 이 순간같이만 생활했으면 좋겠어.
집 다 짓고 복숭아 농사 또 짓고 좋은 일만 줄줄이 남았습니다. 든든히 속 채우고 나른한 오후. 잠시 쉴만도 한데 부자농부 금세 작업복을 차려입었습니다. 걸음새가 서둘러 할 일이 있나 본데요. 어? 그게 뭔가요?
희토류예요.
히, 희토류요?
희토류라는 그 원소가 있어요. 십칠 원소 중에 하나인데 이게 농법에 이용이 됐어요.
희토류는 각종 첨단 기술 사업에 사용되는 희소금속으로 농업에서는 작물의 발아와 뿌리 성장 촉진을 높이는 데 쓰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물의 희석 비율은 어떻게 되나요?
이십오 마리에 일 리터, 그러니까 오백 리터에 일 리터 집어넣는 거예요. 오백 대 일이에요.
희토류 액비는 엽면 시비로 잎과 열매에 직접 공급하는데요. 공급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주기적으로 한 달에 한 번 칠 경우가 있고, 어, 두 번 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럼 희토류 액비를 뿌려주면 과실나무에 어떤 효과가 있나요?
뿌리 내림 같은 거, 나무 튼튼하게 하는 것은 제가 사용한 것 중에서는 그래도 제일 좀 괜찮은 것 같아요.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두 번째, 희토류 액비로 뿌리를 관리하라. 햇볕이 누그러든 오후, 다시 수확 중입니다. 어? 그런데 익지도 않은 푸른 열매를 따는 부자농부. 아니, 아니, 이건 아예 다른 열매인데요.
사과도 좀 많이 재배하고 있어요. 십 일 전에 일 차 따서 나갔고 이제 두 번째 따는 거예요.
사과 수확도 요령이 있는데요. 사과를 따서 한 번 더 바짝 꼭지를 잘라주는데요. 아니, 번거롭게 왜 그러세요?
사과 꼭지 따는 이유는 옆에 사, 이 사과에 다치지 않게끔 하기 위해서 따는 거예요. 이걸 꼭지를 안 따게 되면은 옆에 사과들이 찔려 가지고, 어, 상품화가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깔끔하게 사과 과육 안쪽으로 꼭지를 잘라준답니다. 여름 사과라 불리는 청아오리 사과, 빨간 사과보다 상큼하고 새콤하답니다. 그런데 사과 농사까지 힘들지 않으세요?
복숭아 한 가지만 하는 것보다는, 어, 사과까지 하면은, 어, 복합적으로 좋은 것 같아요. 일 년 농사를 지었을 때 아무 수해 없이 잘 수확을 했을 때는 굉장한 덕이 많이 되죠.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 세 번째, 복합 영농으로 안정된 수익을 올려라. 복숭아 밭으로 사과밭으로 바쁜 부자농부. 이제 사과밭에 들어가 수확을 한참인가 했더니 어? 어? 또! 잘 키운 사과는 왜 따서 버리세요? 아이고, 아까워라.
열매가 열렸을 때 딱 필요한 열매만 남겨놓고 따는 게 적과란 말이에요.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하여튼 좋은 과실을 얻는 것 같아요.
보기엔 아무거나 막 따는 것 같지만 적과 요령이 있다고요.
지금 이 작은 가지에 벌써 둘, 넷, 여섯, 여섯 개가 달려서 일곱 개가 달렸어요. 작은 가지에 사과가 여-, 많이 달리게 되다 보면은 과 크기도 적고 당도도 덜해요. 그래서 한 이 정도 가지면 세 개 정도만 남겨놓고 따주면은 아주 이상적인, 이상적일 거예요.
크고 당도 높은 사과를 위해 덜어내는 법. 덕분에 가을엔 좋은 사과를 얻게 되겠죠.
사과 수확을 끝내고 돌아온 선별장. 쳇바퀴 돌듯 일이 끝이 없습니다. 사과는 몇 단계로 선별되나요?
열여섯 단계로 나오기 때문에 좀 선별하기가 좀 간편해요. 크기의 그람수에 따라서 이 크기가 나눠지니까요.
자동 선별대에 올려주기만 하면 제자리 찾아가니 한결 편합니다.
요즘은 이 주먹만한 사과를 제일 선호, 선호해요.
한 손에 쥐고 먹기 좋은 크기, 사과는 그 맛이죠. 그 사과 고객들에게 보낼 시간, 주요 판로는 어떻게 되나요?
사과 같은 경우에는 어, 서울 경매장으로 주로 많이 나가고, 또 저희는 이제 온라인 인터넷 판매를 많이 하고 있어요. 그래서 연간 한 일억 이천 정도 어, 하고 있어요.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사과 경매장 납품 및 온라인 판매로 연매출 일억 이천만 원. 홍규상 부자농부의 농가 수익 총정리, 복숭아 판매 일억 원, 사과 판매 일억 이천만 원으로 연매출 총 이억 이천만 원. 부자농부의 성공 비법도 총정리 들어갑니다. 첫 번째, 다시마 액비로 당도와 경도를 잡아라. 두 번째, 희토류 액비로 뿌리를 관리하라. 세 번째, 복합 영농으로 안정된 수익을 올려라. 성공 비법 확인 완료.
내가 최선을 다해서 진짜 좋은 과일을 수확하는 게 제, 최종 목표죠. 뭐 항시 농사를 짓다 보니까 최고의 저 과일을 수확하는 게 항시 그게 최고의 목표예요. 목표예요.
열심히 과일 농사를 지으며 행복한 인생도 짓고 있는 홍규상 부자농부에게 역전의 부자농부 인증패를 드립니다.
귀농한 지 오 년밖에 안 됐는데 저한테 이렇게 진짜 가분한 이런 명패까지 주시고, 하여튼 좀 더 앞으로 어, 좋은 과일을 생산할 수 있도록 하여튼 최대한대로 노력을 좀 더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좌절 끝에서 농업으로 희망을 되찾은 홍규상 부자농부를 역전의 부자농부가 응원하겠습니다.
Yeah, lying away, tears stain on your face. Can't love what you hate, but deep down you know what I know. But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you didn't find love that way. Oh, you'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Our vision blurred now, but I feel you strong. Where do we go? How do we move on? 'Cause I won't let you lose you.